에스겔 새로운 성전, 에스겔 새로운 성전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선 명칭을 좀 보시겠습니다. 명칭은 히브리어로는 예츠케엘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츠케엘. 그 뜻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다, 하나님에 의해서 힘을 얻었다, 이러한 뜻입니다. 영어로는 이치킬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우리말로는 사람 이름 그대로 에스겔 이렇게 불려집니다. 우리가 에스겔에 대한 정보를 보면 그는 부시의 아들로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었다고 알려지고 바벨론 1차, 2차, 3차 포로 시기에 특별히 두 번째 포로기에 그는 끌려가게 되었는데 포로지에서 지내던 중에 한 5년 정도가 되었을 때 주전 593년에 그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약 23년 동안 포로지 바벨론에서 그는 활동했다고 알려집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포로지에 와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세우셔서 아예 특화되게 포로기에 포로지에서 말씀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시지만 하나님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저들을 온전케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이 또한 회복의 날을 주신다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구조를 보시면 셋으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1장부터 24장은 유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합니다. 두 번째 25장부터 32장까지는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마지막 33에서 48장까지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편의상 1장부터 24장에 대한 부분은 예루살렘 포위 전, 예루살렘이 포위되기 전에 주전 588년 이전의 상황들을 얘기한다면 우리 두 번째 25장, 32장 그 내용은 예루살렘이 포위되었을 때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33장 이후는 이제 예루살렘 포위가 끝난 다음에 주전 586년 이후에 이스라엘의 회복이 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아직은 다 멸망하지 않았을 때 끝까지 회개에 대한 얘기를 강조하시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한 이후에는 이제 지금은 멸망했으나 하나님이 앞으로 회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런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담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첫 부분에서는 예루살렘이 지금 포위되었을 때 이때가 회개의 마지막 기회다, 철저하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유다의 인접 국가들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 애굽 이 모든 세계 열방의 족속들, 민족들을 하나님이 다 벌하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우주 통치의 권리를, 권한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맨 마지막의 메시지는 특별히 에스겔 37장에서 마른 뼈 환상에서 우리가 하이라이트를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마른 뼈 조각으로도 사람을 만드시고 군대를 만드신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오늘 모든 걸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라고 합니다.
중요한 단어가 마지막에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다, 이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지금 상황이 어려워졌어도 포로기 이후의 상황을 꿈꾸면서 남은 날을 믿음으로 잘 살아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주제를 좀 보시면 첫째, 포로기, 포로지에서도 말씀하신다. 시기적으로 볼 때 포로기이고 또한 공간적으로 볼 때 포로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흔히 사람들은 이럴 때 모든 걸 포기합니다. 이제 완전히 나라가 망했다. 그리고 지금은 포로지에 끌려와 있다. 이제 우리는 국가도 없다. 이러한 암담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소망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도 말씀을 계속 주신다는 게 은혜입니다. 지금 포로지에서 에스겔을 부르셔서 포로지에 있는 백성들에게 말씀을 따로 주신다는 것은 포로지도 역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들을 돌보신다는 것, 아직 상황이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출발이 가능하다는 것을 암시하여 주십니다. 그러니까 포로지에서 지낼 때 어찌 보면 너무 절망하거나 너무 강팍하거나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살지 말고 이 시기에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회복의 날을 꿈꾸면서 반듯하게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러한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를 보면 고난의 때 회복보다 정결이 중요하다. 나라가 망한 이후에 이들에겐 분명한 고난의 시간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을 때 사람들은 고난의 때 자꾸 억울해하고 자꾸만 누구 때문에 그랬다고 하고 자신은 극히 의로운데 단체 기합을 받는 것처럼 좀 너무 속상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편으로 볼 때는 조금 있으면 금방 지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하는데 오늘 에스겔의 메시지에서는 너희가 충분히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지금 과잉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공의의 심판을 내리고 계시는 것이고 너희가 굉장히 악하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냥 대충 빨리 회복될 것처럼 또 그렇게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고 너희가 온전히 이 포로지에서의 복역의 시간들을 감당해야 되고 그냥 서둘러서 대충 빨리 끝날 것처럼 마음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치 감옥 안에서 마지막 형기를 다 마치는 것처럼 이 70년의 기간이 진행될 때 이 속에서 우리가 너무 힘들다 여기에 대한 관심보다 어떻게 하면 이번 기회에 온전해질 수 있을까? 그동안에 너무 수백 년 동안 죄를 많이 저질러 왔는데 주님 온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의 때에 어떻게 회복되는가 보다는 이 기간에 내가 정결해져서 정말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중요함을 에스겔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영적 회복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 특별히 북이스라엘은 멸망했고 남유다 왕국에 있어서 이들은 지금 국가적으로 완전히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지만 또 페르시아가 세계 패권을 가지고 있고 그 이후에 헬라 제국과 로마 제국과 계속해서 이들은 오늘 어려운 가운데 처하게 되었을 때 어서 국가가 회복되어야 된다, 어서 나라의 시스템이 회복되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시간에 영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은 영적인 회복을 옵션으로 생각하고 어서 국가가 회복되고 경제가 회복되고 이런 이야기 많이 할 수 있겠는데 에스겔은 영적인 회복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늘 맨 마지막에 33장부터 48장까지의 끝부분으로 넘어올수록 결국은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을 통해서 진정한 회복이 가능해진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세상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 구원의 역사가 펼쳐질 것을 미리 암시합니다. 이 땅에서의 국가적인 회복이 중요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영적으로 회복되는 것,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회복, 영적 회복의 절실함을 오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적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째, 우리가 포기하는 시간 하나님은 시작하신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에스겔이 포로기 선지자라는 것을 좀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포로기가 이미 시작이 되었고 남의 땅에 포로로 끌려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무리 믿음으로 잘 살아봤자 소용이 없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더 강팍해지고 앞날에 대해서 매일 절망하고 아주 더 못되게 살 수가 있을 때에 우리가 포기하는 시간은 그런 행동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지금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제 우리에 대한 모든 걸 포기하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처럼 이제 좀 허우적대다가 나중에는 완전히 아무 기운이 없는 때 그때 누가 구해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유다 백성들이 정말 이제 포로지에서 꼼짝 못하고 완전히 납작 내려갔을 때 하나님이 이때 이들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삶의 가장 어려운 시간에 에스겔을 읽어야 합니다. 내 삶의 밑바닥을 치고 있을 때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여기에서 일으켜 세워주신다. 거름더미에서 우리에게 영광의 집을 지어주신다. 이런 믿음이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 에스겔의 말씀은 우리가 포기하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주시고 선지자를 세우시고 여전히 은혜를 주실 준비를 하나님은 하시기 때문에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억울한 마음을 내려놓고 정결함을 구하다 그랬습니다. 고난의 시간에 우리는 자꾸 무죄를 입증하려고 하지 말고 나의 모든 죄악에 대해서 낱낱이 회개하면서 고난이 점점 없어지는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더 죄악을 없애는 쪽으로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 불편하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아직도 나에게 더러운 점이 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나님 이 기회에 제가 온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도망을 다니면서 고난을 피해 보려고 하면 하나님 끝까지 따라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계속 다루실 것입니다. 결국 고난의 때에 도망가는 게 대수가 아니고 어디 가든지 하나님이 따라오셔서 우리를 온전케 만들고야 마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오늘 더 정결해지는 법을 구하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지금 시급한 회복은 영적 회복이다. 우리가 오늘 코로나 3년째, 4년째를 지나면서 개인과 또 가정, 직장, 교회, 나라와 민족 다 어렵다고 할 때 우리가 무엇이 회복되어야 될까? 우린 영적인 회복이 필요합니다. 먼저 공예배를 회복하는 게 필요합니다. 개인 경건 시간, 매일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의 공동체, 다락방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헌금 생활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오늘날 회복에 대한 부분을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우리 믿음 말고 다른 것이 회복되어야 믿음이 회복된다고 하는 식으로 하지만 성경적인 원리는 반대입니다. 믿음이 먼저 회복되면 나머지는 차례로 회복되게 됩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한번 영적 회복을 더 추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간표를 바꾸고 물질 사용표를 바꾸면서 영적인 회복에 집중하게 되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이제 새로운 성전, 옛날 성전은 다 무너졌지만 새로운 성전, 특별히 스룹바벨 성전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성전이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새로운 은혜를 우리가 누릴 것을 사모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를 살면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회복되고 더 튼튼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